당신은 자신을 돌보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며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고 정기적인 검사를 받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해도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특히 다리에 관련된 문제일 때 더 두드러지죠. 계단을 오르는 것이 예전처럼 간단하지 않고 더 긴 거리를 걷는 데는 훨씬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더 어려워지고 심지어 관절이 피로의 신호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단지 나이가 들면서 겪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겪는 일이고 피할 수 없는 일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만약 제가 이 말이 사실이 아니라고, 이 약화의 진짜 원인이 당신이 매일 먹는 음식과 더 관련이 깊다고 말하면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식사는 우리의 일상에서 종종 긍정적인 요소로 여겨지지만 때로는 건강을 위한 덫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이 자신이 올바른 선택을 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특히 과일을 소비할 때 그렇습니다. 과일은 비타민, 항산화제, 섬유질이 풍부하여 건강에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신은 과일의 잘못된 섭취가 다리 건강, 관절 건강, 그리고 이동성에 해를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문제는 과일을 먹는 것 자체가 아니라 어떻게 먹는지에 있습니다. 높은 혈당 지수와 많은 자연 당분을 포함한 일부 과일은 우리의 건강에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그렇습니다. 과일을 무절제하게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상승하여 염증을 유발하고 말초신경의 기능을 방해하여 근육의 힘과 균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이 두 가지 요소는 다리의 이동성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파인애플, 바나나, 포도, 수박, 오렌지, 그린 사과, 그리고 심지어 망고와 같은 과일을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잘못 섭취하면 신체에 조용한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리에서 느끼는 약화 증상을 경험하면서 그 원인이 자신들의 식습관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이들은 문제의 원인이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 원인은 매일 섭취하는 식단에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많은 사람들에서 일부 과일에 포함된 당분이 부적절하게 대사될 때 간과 신장의 과부하가 걸릴 수 있으며 이는 신체의 대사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장기들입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신체의 말단 부위, 특히 다리에 영향을 미쳐 피로감, 부기, 심지어 쥐가 나는 증상까지 유발하여 일상적인 작업을 더 어렵고 고통스럽게 만듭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변화는 점진적이고 조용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바나나나 오렌지와 같은 당분이 많은 과일을 매일 섭취하는 것은 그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몇 달 또는 몇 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관절의 통증을 느끼거나 약해진 느낌을 받기 시작할 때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자연스러운 노화의 신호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는 잘못된 식습관의 축적 결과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은 이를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항염 효과로 잘 알려진 파인애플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파인애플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천연 화합물인 브로멜린을 다량 함유하고 있지만 60대 이상의 사람들에게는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는 매우 강한 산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파인애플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염증 과정, 특히 다리와 무릎의 관절에 염증이 생길 수 있으며 이는 노화된 몸에 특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파인애플은 간에 과부하를 일으킬 수 있는 천연당인 과당을 함유하고 있어 혈액순환에 영향을 미치고 다리의 부기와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는 바나나로 그 편리함과 에너지 가치를 위해 널리 소비되는 과일입니다. 그러나 높은 당분과 빠르게 소화되는 탄수화물 함량으로 인해 이미 느린 대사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해로울 수 있습니다. 바나나를 자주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할 수 있어 하체 부종을 유발하고 관절 통증, 다리 무거움, 근육 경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포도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 크기와 맛에 비해 관절에 큰 위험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지 못합니다. 포도에 포함된 과당은 체내에서 요산으로 변환되어 염증을 일으키고 통풍과 같은 고통스러운 관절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비록 진단되지 않은 사람이라도 과도한 요산은 관절에 악영향을 미쳐 갑작스러운 부종을 일으킬 수 있으며 다리의 근육 마모를 가속화하는 또 다른 요인이 됩니다. 수박은 시원하고 수분을 공급하는 과일로 유명하지만 높은 혈당 지수는 특히 순환기 문제나 관절 문제를 가진 사람들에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수박을 자주 섭취하면 염증 과정을 촉진시켜 다리의 피로감을 증가시키고 무릎과 발목 같은 관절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과일들을 과도하게 섭취하면서 그것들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인식하지 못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위험은 조용히 쌓여서 운동 능력, 근력, 그리고 궁극적으로 삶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과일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관절과 근육을 강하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훨씬 더 건강한 대안들이 있습니다. 딸기, 라즈베리, 블랙베리, 블루베리와 같은 베리는 훌륭한 선택으로 이들은 조기 노화를 방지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그들은 관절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관절과 근육의 건강을 향상시킵니다. 특히 산미가 있는 체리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체리는 안토시아닌을 함유하고 있어 항염증 성분이 풍부하며 체내 요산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어 관절 통증 완화에 기여합니다.
또한 체리는 유연성을 개선하고 통풍이나 관절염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매우 좋습니다. 또한 아보카도는 염증을 줄이고 싶은 사람에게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과 칼륨이 들어있어 관절 건강을 유지하고 근육 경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파파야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는데 파파야에는 소화를 돕고 신체의 염증을 줄여주는 효소인 파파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과일을 이러한 더 유익한 선택으로 대체함으로써 당신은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관절 통증을 완화하고 다리와 관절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식단 변화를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과일이 다리와 관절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함으로써 당신은 자신의 웰빙을 위해 더 의식적이고 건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는 더 적은 통증과 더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삶을 즐길 수 있는 더 활동적인 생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이 섭취하는 과일에 대해 생각해보고 그것들이 당신의 몸에 도움이 되는지 아니면 해가 되는지 자문해 보세요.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우리의 몸은 많은 변화를 겪고 우리가 먹는 음식에 대한 반응도 달라집니다. 이전에는 유익하고 쉽게 대사되었던 음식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의 건강에 해로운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과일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중 많은 것들이 한때 우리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지만 이제는 조용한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노화는 우리가 당분과 영양소를 처리하는 능력을 감소시키며 이로 인해 과일과 같은 특정 음식들이 해를 끼치지 않고 흡수되기 어려워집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는 특히 편리하고 즉각적인 에너지 공급 가치로 가장 많이 소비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은 바나나가 상당히 많은 당분과 단순 탄수화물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과도한 섭취는 이미 노년기에 접어든 사람들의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신진대사가 느려지므로 체내에서 이 당분들을 처리하는 속도도 더딘해집니다. 이로 인해 바나나는 이전에는 좋은 에너지원이었지만 이제는 혈당을 급격히 증가시키고 염증을 유발하며 특히 다리와 발목에 체액이 축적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체액의 축적은 하체의 무게를 증가시키고 관절을 더 아프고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바나나를 과도하게 섭취함으로써 칼륨과 나트륨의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체액 저류, 경련, 그리고 몸의 체액 조절 효율이 떨어져서 움직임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에너지를 유지하기 위한 간편하고 빠른 과일이었지만 이제는 이동성과 균형을 유지하려는 사람들에게는 큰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심각한 문제는 종종 무시되는 포도 섭취입니다. 이 작은 맛있는 과일들은 해롭지 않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높은 과당 함량은 관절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포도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체내에서 과당이 요산으로 변환되어 관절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요산 축적으로 인한 통증이 심한 질병인 통풍은 포도를 과도하게 섭취할 때 발생할 수 있는 가장 고통스러운 결과 중 하나입니다. 문제는 포도가 작고 먹기 쉬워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인식하지 못한 채 많은 양을 섭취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한 줌, 저기서 또 한 줌, 그리고 금세 몸에 해로울 수 있는 양에 도달하게 됩니다. 요산이 관절, 특히 발가락, 발목, 무릎에 쌓이면 심한 통증, 부기, 움직이기 어려운 상태가 되어 한 걸음 한 걸음이 더 힘들고 아프게 만듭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지속적인 염증은 이동성을 저하시킬 수 있고 낙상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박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할까요? 이 과일은 수분을 보충하는 능력으로 유명하지만 높은 혈당 지수를 가진 음식이기도 합니다. 이는 수박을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면 몸은 염증 반응을 일으키며 특히 다리의 관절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또한 급격히 상승한 혈당은 혈액 순환에 영향을 미쳐 액체 축적과 다리의 무거운 느낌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순환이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게다가 수박은 과당과 수분이 결합된 과일로 액체 저류를 더욱 촉진할 수 있습니다. 순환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부기와 관절에 더 많은 압력이 가해져서 움직이기가 더 어렵고 아파질 수 있습니다. 수박은 가볍고 상쾌한 과일이라 많은 사람들이 한 번에 두세 조각을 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습관이 계속 반복되면 다리와 관절 건강에 누적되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렌지 또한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점입니다. 이 과일은 비타민C가 풍부하여 널리 소비되지만 노인들에게는 과도한 섭취가 관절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렌지에 포함된 시트르산은 오렌지의 특징적인 맛을 담당하는 성분으로 대량으로 섭취할 경우 관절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는 관절염이나 골관절염을 앓고 있는 사람들에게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관절의 지속적인 자극이 통증과 경직을 증가시켜 움직임을 어렵게 하고 전반적인 편안함을 감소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렌지에는 과당이 포함되어 있어 과도하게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고 결과적으로 체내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렌지를 주스로 섭취하는데 이는 과일의 섬유질을 제거하고 당분을 농축시켜 관절 건강과 다리 근육의 힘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더욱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관절의 통증 증가, 피로감, 심지어 움직임의 어려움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과일이 다리와 관절 건강에 해로운 것은 아닙니다. 딸기, 라즈베리, 블루베리, 블랙베리 등과 같은 베리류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하여 염증을 줄이고 세포의 조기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과일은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다리에 영향을 미치는 염증 과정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신맛이 나는 체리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체리는 항염증 특성이 있어 혈중 요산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며 통풍이나 관절염을 겪는 사람들에게 매우 유익합니다. 체리는 관절 통증을 완화시킬 뿐만 아니라 유연성을 개선해 주어 움직임을 더 쉽게 하고 덜 아프게 만듭니다. 또한 건강한 지방과 칼륨이 풍부한 아보카도는 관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좋은 선택입니다. 아보카도는 염증과 다리의 경직을 줄여주며 체내 수분 균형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파파야는 소화를 돕는 효소인 파파인을 함유하고 있으며 자연적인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어 관절 통증을 완화하고 더 빠른 회복을 촉진하는 데 탁월한 선택입니다. 따라서 적절한 과일을 선택하고 앞서 언급한 건강한 대체 식품으로 식단을 균형 있게 조절하면 다리의 관절과 근육을 강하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과일이 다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알게 되었으니 건강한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 식단을 조정해보는 것이 어떨까요? 작은 조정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마지막 블록으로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에 구독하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식단을 조정한 후 다리나 관절의 차이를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함께 건강과 웰빙의 여정을 떠나봅시다. 어떤 과일이 과도하게 섭취되었을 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했으니 이제는 이동성을 유지하고 에너지와 활력으로 삶을 즐기기 위한 실용적인 해결책을 생각해 볼 시간입니다. 고혈당 지수를 가진 과일과 많은 양의 당을 섭취하는 것이 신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좋은 소식은 관절 건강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며 삶의 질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건강한 대체 식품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대체 식품 중 하나는 낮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항산화제가 풍부한 과일입니다. 딸기, 라즈베리, 블루베리, 블랙베리와 같은 베리는 관절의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싸우는 데 탁월한 선택입니다. 그들은 세포의 조기 노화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며 소화와 영양소 흡수를 돕는 훌륭한 섬유질 공급원입니다. 이 과일을 섭취하면 관절 통증을 완화하고 유연성을 개선하며 근육이 강하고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도와줍니다.
또 다른 강력한 음식은 관절과 다리 강화에 좋은 체리입니다. 특히 체리는 항염증 성분인 안토시아닌을 포함하고 있어 혈액 내 요산 수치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과도한 요산은 통풍의 고통스러운 발작을 일으키고 관절을 염증시킬 수 있지만 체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통풍 발작의 위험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체리는 또한 관절의 통증을 줄이고 유연성을 향상시켜 움직임이 더 쉽고 덜 아프게 만듭니다. 또 다른 훌륭한 과일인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염증을 줄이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는 신체의 체액 균형과 관절 건강에 유익한 단일 불포화 지방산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고 순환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흔한 체액 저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보카도를 섭취하면 관절의 경직과 통증을 완화하고 다리의 유연성과 힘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파파야는 주목할 만한 과일입니다. 이 과일은 소화에 도움을 주는 항염증 효소인 파파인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효소는 관절 통증을 줄이고 근육 회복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며 다리의 피로를 줄이고 움직임을 개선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파파야는 또한 콜라겐 생산에 필수적인 비타민C가 풍부하여 관절 건강 유지에 중요한 단백질인 콜라겐 생성을 돕습니다. 반면 배는 혈당 급증을 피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탁월한 선택입니다. 배는 낮은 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어 몸에서 천천히 당분이 방출되며 혈당과 인슐린 급증을 일으키지 않아 염증 과정을 촉진하지 않습니다. 또한 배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를 개선하고 관절과 근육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 흡수에 도움을 줍니다. 자연당이 적당량 포함되어 있어 과도한 당분을 체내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균형을 유지하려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선택입니다. 과일 외에도 균형 잡힌 식사는 관절 건강과 근육 강도 유지를 돕는 다른 음식을 섭취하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음식, 예를 들어 기름진 생선, 아마씨, 호두 등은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탁월합니다. 오메가3는 염증 과정을 싸우는 능력이 있어 관절을 보호하고 근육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뼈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치즈와 요거트와 같은 유제품은 칼슘의 풍부한 공급원으로 뼈를 강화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이 몸에 흡수되도록 도와주며 뼈를 건강하고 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D는 달걀, 기름진 생선, 연어와 정어리 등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햇볕을 통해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사를 위해서는 적당함이 핵심입니다. 가장 유익한 과일이라 하더라도 과도하게 섭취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의 식단을 염증을 줄이고 근육을 강화하며 관절을 보호하는 다양한 음식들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간단한 조정들이 당신의 이동성, 전반적인 건강, 그리고 삶의 질에서 큰 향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제 건강한 대체 음식을 준비해 두었으니 식단에 변화를 주기 시작하는 것이 어떨까요? 혈당 지수가 높은 일부 과일을 더 건강한 선택으로 교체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다리와 관절에 더 좋습니다. 또한 오메가3, 칼슘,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포함시키면 관절이 훨씬 더 오랫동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건강을 개선하는 더 많은 팁을 계속 받고 싶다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더 유용한 콘텐츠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는 점입니다. 댓글에 당신이 관절과 다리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여정은 어땠는지 공유해 주세요. 어떤 과일을 주로 먹고 건강에 변화가 있었나요? 경험을 나누어 봅시다. 여러분의 참여는 매우 중요하며 여러분으로부터 배우고 싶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여기서 소개한 건강한 대체 음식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과일들을 시도해 본 적이 있거나 이러한 음식을 식단에 포함시킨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떻게 경험하셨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건강과 웰빙에 대한 더 많은 콘텐츠를 원하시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